자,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의 2에 3분의 2 나누기 9분의 2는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 좀 어려운데, 그치? 자, 이 그림 보면은 좀 쉽게 돼 있죠. 이게 3분의 2네. 세 개 중에 하나, 그죠? 세 개 중에 두 개, 3분의 2.
통과한 되잖아.
3분의 2, 3분의 2 안에 9분의 2가 몇 개 들어있어?
3분의 2 안에 둘, 셋,
자, 9분의 2가 하나, 둘, 세 개 들어있네. 그 몫은 얼마?
무튼 3,
그치? 얘는요? 4분의 3이 이거죠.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3개니까 4분의 3에 8분의 3이 몇 개 들어있어?
2개,
그치? 답은?
2.
그럼 5분의 4 안에. 자, 그림 보고 해버리면 되겠네. 5분의 3 나누기 10분의 3은 5분의 3 안에 10분의 3이 두 번 들어있네. 오케이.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뭐냐면 앞에 우리가 공부했던 게 뭐야? 통분했을 때, 통분이 되었을 때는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 나눗셈으로 처리한다 그랬지, 그치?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랬지. 그래서 얘를 통분을 해버렸네. 그러면 통분했으니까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로 처리하면 되지? 그럼 얘도 통분해버리고. 통분했어? 여기 통분하라고 돼 있으니까 4분의 3이 통분한 건 8분의 그다음에 뭐 나누기 뭐야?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의 나눗셈으로 처리한다. 그러면 6 나누기 5는 대문자니까 대문자로 고쳐서 오케이. 천천히. 그렇지.
근데 이거는 이거 다 대문자로 만든 거 아니야?
얘는 지금
분수가 만든 거.
얘는 뭐야? 6으로 했어? 6분의 3 나누기 6분의 얼마야? 왜 6분의 2야?
아, 4.
그럼 진분수가 맞네. 이거 계산이 틀렸네. 그럼 3 나누기 4는 절대 분수칸이 없는 거네. 그치? 오케이. 어렵지 않지? 분모를 통분해서 분자의 나눗셈으로 하는 방법이 이 방법이야. 그치? 분모가 다르니까 나중에 이 방법은 많이 쓰진 않을 거야, 우리.
거기까지 또.
자, 여기까지 하면 누나 끝날 것 같아. 요거는 20으로 통분하면 돼. 이렇게 불러봐. 2, 2, 2, 2, 2, 3, 2, 4, 5, 이렇게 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43. 그 다음 그렇지.
플러스
이거는 10x제곱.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반주 뭐지? 일단 바로 생각 안 나면 여기다 써놓고 해도 돼. 마이너스 29x.
마이너스 34
그러면은 8x의 제곱
8x제곱 마이너스 38
마이너스 38x.
플러스 12x제곱
그렇지. 하나 남았네. 10x제곱
마이너스 28 플러스 15.
마이너스 28x. 그렇지. 마이너스 15. 요거는 이제 정리해줘. 모르는 거니까. 자, 이거 정리 다 해보세요. 오케이. 오, 3개 남았네. 그렇지. 어휴, 잘하네. 41로 통분한 거. 3배, 3배, 7배, 7배. 이렇게. 마지막 한 문제. 얘 제가 떡볶이 뜯어. 40으로 통분한 거네. 오케이. 왔다. 치킨도 왔다. 치킨. 자, 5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이야. 자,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칠 건데요. 천천히 고칠 거야. 자, 마지막에 나눗셈이 곱셈으로 바뀌어. 어떻게 바뀌어? 5분의 2 곱하기 3분의 4로 바뀌어 있지. 4분의 3하고 3분의 4는 서로 무슨 관계?
역수.
역수 관계. 역수가 뭐지? 곱해서 1이 되는 수.
곱해서 1이 된
어떻게 만들어?
분모와 분자를 바꿔서
자리를 바꿔서, 그치? 자, 우리 역수 뭐 할 때 쓴다고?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간단하게 풀고 싶을 때, 그치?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자, 그러면 왜 그렇게 되는지 이 과정을 한번 볼 거야. 자, 5분의 2 나누기 4분의 3이죠. 자, 통분부터 할 거야. 5, 4, 최소공배수 20이니까 분모 분자에 4 곱하고 분모 분자에 5 곱해서 어떻게 만들었어? 20분의 8 나누기 20분의 15 나눴지? 그러면 분모가 똑같아졌으니까 이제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하면 끝나는 거지? 여기 잘 풀었네? 이거 볼까? 자, 21로 통분할 거네. 최소공배수 21이니까 3배, 3배, 7배, 7배. 그래서 자, 분모를 통분했으니까 이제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뀌었네. 5, 3, 15 나누기 2, 7, 14. 그치? 자, 요거를 다시 뭘로 했어? 나눗셈이니까 나누는 수가 어디로 가? 분모로 가게 했어. 그래서 5 곱하기 3 나누기 2 곱하기 7은 2 곱하기 7분의 5 곱하기 3으로 정리됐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얘랑 맞추려고 자리를 바꿨어. 그래서 이 7을 앞으로 보냈어. 왜? 7분의 5 만들려고. 그치? 그 다음 뒤에는 2분의 3 만들려고. 그치? 맞아요? 그랬더니 7분의 5 곱하기 2분의 3으로 바뀌었네. 알고 봤더니 나눗셈이 나누기 3분의 2가 곱하기 뭘로 바뀌었어? 2분의 3으로 바뀌었던 거네. 그치? 이 과정에서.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최종배수 얼마나 통분할까?
40으로 통분했으니까, 자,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자, 분자의 나눗셈은 분수로 표현하면, 그쵸. 3 곱하기 5 나누기 4 곱하기 8이니까 4 곱하기 8분의 3 곱하기 5. 그치? 그래서, 자, 최종적으로 8분의 3 나누기 4분의 5분의 4가 곱하기 4분의 5가 된 거네. 이해가? 나중에는 바로 곱하기로 고치면 돼.
응.
여기서부터는 바로 곱하기로 고치게 돼 있어. 자, 그럼 마지막에 이건 뭐야? 곱하기 뭐야? 1분의 5니까. 자, 여기서는 바로 나눗셈, 분수의 나눗셈을 역수로 이용해서 곱하기로 바꿔버렸어. 그치? 3분의 2 나누기 6분의 5는 3분의 2 곱하기 5분의 2. 그 다음 바로 약분하고 계산해서, 얘는 약분 여기서 했네. 계산하고 약분했네. 우리는 여기서 바로 약분해도 되지? 이렇게 약분해도 되지?
응.
순서대로 해.
아니, 일단 먼저 적어놓을 거야.
이렇게 하고 있어. 아빠 주문 작성해볼게. 52번이니까 일단 주문 작성하고. 계산 잘할 수 있죠? 이렇게 영어 이름 알렉스죠?
응. 그냥 알렉스라고 했어.
오케이. 알았어? 여기는?
그냥 이름을 알렉스라고 적었어.
잘했어.
생각나는 이름이 없어.
너 원래 알렉스였어.
응.
전에 영어 이름 알렉스였어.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하고 싶어?
<laughs> 아니.
너무 이쁜데?
<laughs>
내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 엘리자베스? 그런 깜찍한 생각을 했어.
안 했네.
약분했어, 약분?
약분 하는 중.
약분해야겠죠? 굉장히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엘리자베스.
오늘부터 today my name is Elizabeth. Call me Alice.
엘리트. 이상한 나라의 엘리트. <laughs> 이상한 나라의 엘리자베스.
오케이.
이상한 나라의 엘리자베스.
자, 이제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이 방법을 아마 예찬이 제일 많이 쓰게 될 거야. 통분하는 경우는 별로 통분을 안 하니까 아마 바로 제일 빨리 쓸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니까 이 방법이 아주 제일 많이 쓰일 거야. 근데 나머지 방법도 알고 있어야 돼.
뭐지?
약분돼?
안 됐네.
계산한 거야? 5분의 8. 5분의 8 아니야? 왜 8분의 5야? 지우개야.
이게
지우개 있잖아. 옆에 지우개로 써. 시간 없어. 이거 빨리 와서 하면 돼.
근데 이거를 먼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몇 분이냐? 55분이네. 아직 2분 남았어. 얘도 이상하잖아. 꼭 확인해야 돼, 항상. 역수인지. 확인 안 하면 틀리는 거야. 1과 6분의 3? 1과 6분의 3 약분 또 되잖아.
됐어.